BTN 불교 라디오 책 읽어주는 나무. 참불선원 선원장이신 각산스님께서 쓰신 멈춤의 여행이란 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18번째 시간 마음 내려놓기부터 함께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내려놓기. 참선은 일상생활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일상 속에 참선이 있어야 수행이며 선의 정신입니다. 일상에 깨어 있으십시오. 일상을 놓치면 공부가 어렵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선이 있게 하는 것은 간단한 일입니다. 일상생활 가운데서 일어나는 마음을 알아차리고 조정하면 됩니다. 그러면 일과 마음은 하나가 됩니다. 일상에 선이 없으면 일하는 중에도 여러 경계에 휘둘리게 됩니다. 어차피 할 일은 주어진 환경과 업력으로 하게 됩니다. 이러한 현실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기왕에 할 일이라면 기분 좋게 하십시오. 선의 기본 정신은 마음 내려놓기입니다. 일도 공부입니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 업무가 싫고 귀찮아지면 이것도 공부다라고 생각하십시오. 일은 일일 뿐입니다. 일이 싫은 것은 그 일을 하기 싫어하는 마음 때문이지 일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도 공부 삼아 싫고 귀찮은 그 마음을 관조하며 단지 바라볼 뿐, 그 마음에 반응만 안 하면 싫은 마음도 잠시뿐입니다.
마음은 신비합니다. 분노와 번뇌의 발상지도 마음이지만 그것을 치유하고 지혜와 자비로 재생할 수 있는 해독제도 마음입니다. 하는 일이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 마음의 본바탕은 원래부터 또렷하고 깨끗해 번뇌가 없습니다. 이 마음을 알아차리고 관조하는 정신만 깨어있으면 그것이 선이기 때문에 거부하는 마음이 없어집니다. 다만 우리 스스로 그림을 그렸을 뿐입니다. 마음이 선과 함께 있는 한 일상사에 싫고 귀찮고 거부하는 마음이 없어지고 맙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그냥 지켜보는 것이 생활 속에 훌륭한 참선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생활 속 명상입니다. 수행이란 마음의 활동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일상생활의 일거수일투족을 관찰하고 챙기는 앎과 봄을 말합니다. 앎과 봄은 지금 여기 현재 순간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알아차려 지켜보는 관조입니다. 마음을 알기 위해 또 하나의 아는 마음인 인식 주체 나 아의 관찰자가 작동하는 것입니다. 이 순간에서 우리의 일상생활은 앎의 선상에 있습니다. 보고 듣고 말하고 먹고 움직이는 일상의 모든 행위인 행주자와 어묵동정, 그 어디에도 아는 마음의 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 스스로 그것에 깨어있지 못할 뿐입니다. 이러한 앎은 시각에 의해 아는 앎과 후각, 청각, 미각, 촉각의 앎과 이러한 앎을 인식하는 앎이 있습니다. 앎과 봄은 조고각하입니다. 우리 자신을 살피는 능력이 부족하면 유흥을 즐길 때 그 유희에 빠져 자기가 어떤 상태인지도 모른 채 들떠 있게 되고, 곤란한 일을 겪을 때는 비탄에 빠져 자기를 보지 못하고 괴로움에 몸과 마음이 약해지고 맙니다.
지금부터 수행의 동기부여를 하고 믿음을 가져 주의력과 열의가 부족해지지 않도록 항상 수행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작심 3일만 넘어서면 인생이 보입니다. 우리는 현재 살고 있어도 살고 있는 것이 아니고 매 순간 자기를 죽이고 있습니다. 생물학적으로 죽어야 죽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자기를 모르고 매 순간 잃어버리고 사는 것이 죽은 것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최소한 하루 5분이라도 깨어 있으십시오. 자기가 무엇을 하는지 알면 살아있는 것이요. 모르면 죽은 것임을 명심하고 일상생활 속에서 항상 마음을 챙기며 생활 속 명상을 하십시오. 평상심시도, 평소에 쓰는 마음이 도를 나타냅니다. 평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진정한 생활 속 명상입니다. 생활 속 명상은 순간순간 내가 어떻게 처신하고 있는지 먼 데서 찾지 말고 밖에서도 찾지 말고 자기 안에서 현재 상황을 스스로 살펴보는 알아차림이요 마음 챙김입니다. 알아차림은 깨어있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존재합니다. 이 앎을 보는 것이 바로 깨어있는 지혜의 통찰 수행이요 마음 바라보기 수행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이루어져야 참선이지 앉아있는 것만으로는 참선이 아닙니다. 운전하는 시간, 가족이나 동료와 대화하는 하루 서너 시간 동안에 우리는 아주 훌륭한 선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수행 방법의 기본 골격은 일상사에서 일어나는 일을 단지 앎과 봄으로 지속되게 하면 됩니다. 즐거우면 즐거운 대로, 속상하면 속상한 대로, 화나면 화나는 대로 일어난 일을 분별하거나 심판하지 말고 그냥 앎과 봄만 유지하도록 하십시오. 일어난 일에 그 어떤 견해도 넣지 말고 제3자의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지켜만 보라는 말입니다.
앎과 봄 속에서 용해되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것이 마음을 정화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논리적 사고를 넘어선 체득의 사항으로 이러한 앎과 봄이 바로 생활 명상입니다. 네, 오늘 읽었던 내용 중에 중요한 부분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그 나온 말 중에서요. 평상심시도, 평소에 쓰는 마음이 도를 나타냅니다. 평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진정한 생활 속 명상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앎은 시각에 의해 아는 앎과 후각, 청각, 미각, 촉각의 앎과 이러한 앎을 인식하는 앎이 있습니다. 앎과 봄은 조고각하입니다. 여기서 조고각하란 자기 발밑을 살펴보고 지금 자기의 존재를 자각한다는 의미입니다. 수행이란 마음의 활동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일상생활에 일거수일투족을 관찰하고 챙기는 앎과 봄을 말합니다. 앎과 봄은 지금 여기 현재 순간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알아차려 지켜보는 관조입니다. 마음을 알기 위해 또 하나의 아는 마음인 인식주체 아의 관찰자가 작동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일상에 선이 없으면 일하는 중에도 여러 경계에 휘둘리게 됩니다. 어차피 할 일은 주어진 환경과 업력으로 하게 됩니다. 이러한 현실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기왕에 할 일이라면 기분 좋게 하십시오. 선의 기본 정신은 마음 내려놓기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마음은 신비합니다. 분노와 번뇌의 발상지도 마음이지만 그것을 치유하고 지혜와 자비로 재생할 수 있는 해독제도 마음입니다. 하는 일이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 마음의 본바탕은 원래부터 또렷하고 깨끗해 번뇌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아까 전에 굉장히 좋은 좋은 말이 여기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수행에 동기부여를 하고 믿음을 가져 주의력과 열의가 부족해지지 않도록 항상 수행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작심 3일만 넘어서면 인생이 보입니다. 우리는 현재 살고 있어도 살고 있는 것이 아니고 매 순간 자기를 죽이고 있습니다. 생물학적으로 죽어야 죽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를, 아니, 자기가 자기를 모르고 매 순간 잃어버리고 사는 것이 죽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이 부분 너무 좋지요. 자기가 자기를 모르고 매 순간 잃어버리고 사는 것이 죽은 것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생물학적으로 죽어야 죽는 것이 아닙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굉장히 훌륭한 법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음이 깨어있고 지금 이 순간 내 몸과 마음이 무엇을 하는지 알아차리고 객관적인 입장에서 바라보는 수행이 되어야지 그것이 진정한 깨어있는 것이고 앎이고 조고각하다라고 자기 발 밑을 살피면서 자기 자신이 무엇 하는지 인지하고 자각한다. 이런 것이 바로 수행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자기 마음이 안으로 있지 않고 밖으로 나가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동물적 감각 속에서 육근과 육경과 12처 말 그대로 우리가 이 안이비설 신의에 의해서 살아가는 삶이 되기 때문에 항상 괴로움의 굴레에서 살아갈 확률이 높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항상 마음을 밖으로 내지 말고 안으로 들여서 알아차림하고 내 발밑을 살피시고 내가 무엇 하는지 바라보고 지각하는 그런 깨어있는 삶을 우리가 다 같이 살아야 할 것입니다.
BTN 불교 라디오 책 읽어주는 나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힐링스토리 명상 강사 나무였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사랑합니다.